안녕하세요. 익투스 미션의 강현규 선교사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유월 첫 번째 날이 되었습니다. 또 새로운 생명의 삶 가지고 함께 본문 나누면서 오늘도 삶의 자리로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네, 유월의 첫 번째 날 토요일 유월, 어, 유월 일일 오늘 함께 우리가 살펴볼 말씀은 베드로전서 일 장 일 절부터 구 절 말씀입니다. 우리가 유월에는 베드로전서, 베드로후서 그리고 열왕기 하 말씀으로 다시 돌아갈 텐데요. 베드로전서에 시작하는 말씀이 우리의 시선을 잡습니다. 왜냐하면 베드로가 스스로 자신을 예수 그리스도의 사도라고 말하기 때문입니다. 사도라는 말은 보냄을 받은 자라는 뜻이거든요. 어, 특히 베드로가 보냄을 받았는데, 예수님께로부터 보냄을 받았는데 어디로 보냄을 받죠? 본도, 갈라디아, 갑바도기아, 아시아와 비두니아를 위한 사도, 그 지역을 위해 보냄을 받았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아, 지금의 튀르키예, 당시에 이제 소아시아 지역이라고 말하는 교회에 자신을 사, 자신이 사도로서, 어, 편지를 보낸다고 말하는 건데, 그 특별히 그 지역에 있는 흩어진 성도들에게 보내는 편지라고 말합니다. 어, 뭘까요? 뭔가, 어, 피해서 그 지역으로 갈 수밖에 없었던 고난과 박해가 있고 아픔이 있었던 성도들에게 보내는, 어, 핵심적인 메시지, 그게 바로 베드로전서라는 걸 알 수 있죠. 어, 그들에게 전하는 가장 중요한 메시지가 있다면 그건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부활의 소망입니다. 우리가 부활의 소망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우리의 삶은 근심하지 않고 살아갈 수 있다라는 거죠. 지금의 삶은 실은 근심하지 않을 수 없는 상태였어요. 왜요? 그들이 흩어진 성도들이었으니까요. 하지만 베드로는 오히려 기뻐하고 즐거워할 수 있음은 예수님 안에서 누릴 영광이 우리에게 있기 때문에, 우리가 그것을 바라보기 때문에 우리는 흔들리지 않을 수 있는 성도들입니다 라고 권면하고 격려하는 모습을 보게 되죠. 여러분, 그렇다면, 어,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믿음 안에 살아간다라는 그 시선이 오늘 베드로 사도의 말씀과 같이 그 부활의 소망을 바라보며 나아가야 되지 않을까요? 어, 우리 중 누구도 예수님을 직접 보지 못했습니다. 당시의 성도들도 마찬가지였어요. 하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안에 있었기 때문에 그 영광을 이미 보았다라고 베드로가 말하거든요. 오늘을 살아가는 성도 여러분들, 우리 이 믿음으로 그 영광을 바라보며 그 광채가 사라지지 않는 삶을 오늘 살아내기로 다짐하고 바라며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리스도의 부활의 소망과 우리 삶의 그 영광이 있기에 오늘 우리의 삶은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의 삶으로 서게 되는 것이죠. 오늘도 그 은혜로 하루를 감사함으로 채워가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기대하며 오늘 생명의 삶 본문 말씀 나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행복한 주말 되세요. 감사합니다.